이번 달 십 일 제일 대 청연 총학생회가 주최한 청연전이 국립경국대학교 대운동장에서 개최됐습니다. 청연전은 학과 소속이 아닌 학부 및 단과대학의 소속으로 대학 통합 이후 처음 선보인 행사였습니다. 광역학부제로 인해 학부 소속으로 한 학기를 보내는 신입생들에게 재학생들의 소속감 및 단합심을 도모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자치회비 납부자에 한해 참여가 가능했고 청팀과 연팀 두 팀으로 나뉘어 운영됐습니다. 청연전은 오후 한 시에 개회선언 및 준비운동을 시작으로 볼풀농구, 파도타기, 짝피구를 진행했습니다. 우천으로 인한 휴식시간을 가지게 되었지만 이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단체 오엑스 퀴즈, 티슈 던지기 등 최후의 일 인을 가리는 이벤트성 게임을 진행했습니다. 이 덕분에 다시금 학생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승부욕을 뽐낼 수 있었습니다. 또한 랜덤 음료 빨리 마시기, 물풍선 받기 등 총학생회와 함께하는 청년을 이겨라 게임을 통해 뜨거운 환호와 응원의 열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계속되는 우천으로 예정된 종목을 다 진행하지 못했지만 경품 추첨을 끝으로 청연전을 마무리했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오 학년도부터 경북도립대학교랑 통합을 하면서 광역학부제 그리고 광역 단과대학을 실시하면서 아무래도 신입생분들이 학과가 없는 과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재학생분들과 그리고 신입생분들이 벽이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신입생과 재학생과의 벽을 좀 허물게 하려고 이번에 새롭게 청연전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어, 어려웠던 점은 이제 학생들의 참여가 좀 저조해서 그 점에서는 조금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래도 오신 분들 너무 잘 즐겨주셔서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아직 행사 많이 남았으니까 이번에 끝까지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도 마찬가지로 청연이 행사 하나하나 준비할 때마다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다들 오셔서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학교의 변화에 따라 교내 행사에도 영향이 있는 만큼 제일 대 청연 총학생회가 준비한 앞으로의 행사들도 기대해 볼 수 있었습니다. GUBS 조영교입니다.